내가 하고픈 말이 너도 원하는 건지. Anyway, 요즘 따라 자꾸 좋은 너.
안녕하세요, 엔플라잉입니다.
엔플라잉입니다.
강원도
감자 빠빠빠빠빠빠.
띠띠띠리리리 빠빠.
<laughs>
<laughs> 하고 싶은 요리를 하셔야 되는데 무슨 요리를 하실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본격 우리 엔피아들 꼬르륵 소리, 소리 나게 하기 감자전! 감자전을 딱 생각하고, 두 번째는 좀 저도 약간 도전이에요.
감자전. 네.
제가 그동안 집밥 요정을 하면서 한식을 위주로 요리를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그죠.
근데 사실은 저는 어렸을 때 레스토랑에서도 일을 했었어요.
네. 아! 진짜요?
그때 기억을 딱 살려서 떠먹는 피자를 한번.
네. 아! 피자!
피자! <laughs> 감자 피자!
강원도! 감자 피자!
<laughs>
네, 그래서 혜승 씨가 오늘 요리를 해주실 건데 저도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맞아요. 아, 할 게 굉장히 많죠.
제가 또 감자를 베고 잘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
그럼요, 그럼요.
네.
이미 삶아놨어요, 배고 잘까봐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먼저 우리 이제 감자전과 피자잖아요.
네. 네. 네.
감자전을 하려면 감자를 갈아야 해요.
네. 저에게 잡 일을 시키십시오.
잡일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.
네.
감자를 가셔야 합니다.
중요한 일이면 혜승 씨가 해야죠. 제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리더잖아요.
그럼 제가 또 감자를 갈도록 하죠.
손을 조심하셔야 해요.
네.
감자 많이 갈아보셨나요?
아, 제가 또 감자 갈기 전문이죠.
<laughs> 요즘에 막 무슨 사백 번 저어 먹는 그런 게 유행이잖아요.
베기도 하고. 그래요?
감자를 사백 번 갈아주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어?
아닌가요?
제가 이렇게, 이렇게 놔드린 이유는 이렇게 하시라고.
예. 아, 뭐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네요.
<laughs> 좋습니다. 라이브에서 요리하는 거 되게 뭔가 익숙치 않아요.
어떻게 설레요?
아, 살짝 설레요. 어, 에, 에!
빨리 양파한테 미안하다고 해요.
양파야 미안해.
이 친구,
양파가 집에 가고 싶었나 봐요.
이 친구 남자친구예요.
아, 그래요?
예.
저기 털어줘서 갔네요. 피자에 또 파프리카 있어야 되니까. 하지만 내가 별로 안 좋아하니까 다섯 개만 해야지.
짱구시네요.
<laughs> 그냥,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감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.
감자를 잘라버리시라고 하시는데요.
제가
이러면 진짜 겉에만 익는 거 아니에요?
그죠? 잘라서 삶아야 빨리 삶아지나 보다.
그런 것 같아요. 아니, 처음부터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제가 꺼내드릴게요.
근데 꺼낼 수가 없는데 이제.
여기 꺼내는 거 있어요. 여기 국자 있잖아요. 국자로 반을 잘라버려요.
아, 아, 어쩐지
겉에 아래 아, 잘 익었다 근데.
이렇게 하면 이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맞아요.
왜요?
후라, 이제 후라이팬 상한다고.
아,
하지만 우리 엄마는 지금 집에 있기 때문에 저는 백은을 쓸 거예요.
예. 백언.
네, 백은. 이거 왜 어떻게 까냐?
아, 정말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구나.
여기에다 소금 간을 해주고 모두가 분주하시네요. 제발 이걸 써달래요.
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<laughs>
할 수 있어요. 주세요. 역시 고집은 부리는 게 아닙니다. 빠르게 인정을 할 줄 알아야 빠른 요리를 할 수 있죠. 후추. 후추.
베이컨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<laughs> 왜냐면 제가 좋아했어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. 좀 근데 사각사각한데 형 한번 찔러봐요. 원래 푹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뭐 들어가는데요?
오.
소리 들었어요 방금?
네. 아, 이, 이 볼. <laughs> 볼이 필요해졌어요.
왜 무슨 일 있어?
아니요?
왜 다들 웃으시는 거죠? 뭐 잘못됐나? 우리 뭐 잘못했나 봐.
아니요, 아니요. 형, trust me.
근데 회승씨 진전이 없네요.
네. 어떤 진전이요?
이제 뭐 하실 거예요?
다 했어요.
이게 끝인가요?
네. 그것만 으깨면 돼요, 이제.
근데 원래 이거 으깨다가 <laughs> 으깨다가 구부러
국자가 <laughs> 이렇게.
구부러뜨리겠는데요?
그럼 포크로 하시면 됩니다.
아, 어쩐지.
저 주세요.
아이,
이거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맛있어요?
맛있네, 맛있네.
이게 다 깨면 돼요?
네, 완전 공중분해 시켜주세요.
공중분해요?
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원래 이거 포크로 이렇게 으깨는 건가요? 이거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. 그죠?
왜 포크로 으깨지? 수저로 으깨는 게 더 잘 되지 않나?
힘들라고 이렇게 시키신 것 같아.
<laughs> 승짱 포크로 찍지 말고 눌러. <laughs>
아니, 엔피아, 엔피아님, 이게 지금 안 찍으면은 으깨지지가 않아요.
이제 국자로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닙니다, 여러분.
<laughs> 포크를 눕혀야지요.
아니라고요!
<laughs>
아, 방금 화낸 것 같아 보였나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승구만의 요리 비결 있어요? 알려주세요.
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.
근데 그 하고 싶은 대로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, 회승 씨는 이제 어머니, 회승 씨 어머니 밥을 먹어봤잖아요.
네. 그럼요, 그럼요.
그게 타고난 겁니다. 간 맞추고 이런 게
근데 승협이 형, 승협이 형 집에서도 저도 먹어봤잖아요.
미각이 타고나가지고. 네.
엄청 맛있던데. <laughs> 아니, 어디 가요? <laughs>
여기다 후추 넣으면 돼요?
여기다가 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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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 하고 넣었어요?
네.
소금 소금.
안 넣었어요. 안 넣었어요. 안 넣었어요.
아, 해야 돼요.
아, 후추 진짜 넣어요?
네.
회승 씨가 넣어주세요. 저는 잘 못하니까.
이게 후추 맛이란 말이에요, 감자는.
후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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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. 여러분 이제 후추가 왜 후추인지 아시겠죠?
소금 소금.
Salt.
아, 갑자기? 갑자기
Sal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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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lt. 어.
갑자기 유학 같네요.
네.
<laughs> 이제 여기다가 도우처럼, 어?
아야!
이제 도우처럼.
아직 덜 됐어요.
아, 덜 됐어요?
다 됐어요? 아니, 그걸로 지금 먹고 또 여기다 담그려고 그러죠.
아, 우리가 먹을 건데요, 뭐. <laughs> 더러워요, 제가?
더럽진 않은데.
<laughs>
아, 못 먹겠네. 됐나요?
네. 펴줄 거예요.
내 생각엔 이거 안 떨어질 것 같은데. 뭐 이거 오일이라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도 지금 그 생각했어요.
정말 요리의 요자도 모르시네요.
아이, 무슨 소리세요?
무슨 소리냐고요?
저 요정 출신입니다.
오, 몇, 몇 학번이에요?
<laughs> 요정 출신 십칠 학번이요.
나 십오 학번이야. 선배를 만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?
안녕하십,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어, 맛있다 근데.
맛있어? 어, 흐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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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른다.
쫙 이렇게 해가지고 쫙 이렇게 해가지고.
골고루 펴발라주면 된다고 하십니다, 승구님께서.
어, 그럼요.
승짱 어때요? 요리하는 거 재밌어요? 전 지금 요리하는 느낌이 아닌데요, 여러분. 전 지금 단순 노동 중입니다. 난 또 내가 이걸 하고 있으면 네가 막 불러 막 볶으면서 푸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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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옆에서 먹기만 할 줄 몰랐지.
아니에요. 이게 다 일이 필요한 거예요. 자, 이제 와, 완벽한 으깬 감자 됐어요, 형.
기름을 더 칠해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럴까요?
예. 음, 많이 칠해, 많이 칠해. 응, 적셔, 적셔.
기름이 많을수록 맛인지.
그럼. 그렇지.
한잔하세요, 형.
아, 고맙다.
<laughs> 자, 여기다가 이제 요리는 소스가 필요하죠. 어?
무슨 소리예요?
이게 이게 살짝 담겨졌네요.
승엽아, 뭐하냐? 이게.
좀 조금 당황했어요.
아니 근데 보통 옛날에는 이렇게 썼는데. 나 때는 말이야.
아, 그 국민학교 때?
그래.
<laughs>
왜 이렇게 변했냐? <laughs> 나 왜 웃으시나 했네.
떨어져.
떨어진 건 먹지 말고. 정말
재빨리 숨기는 거죠, 제 입은.
아무도 모르게 하던가. 감자가 좀 식었는데요.
아, 이거 돌리면서 열을 가해주는 거야?
음. 빠르게 돌리면 얘네들 빠르게 돌리면 얘네들이 녹아.
아, 귀엽네요, 귀엽네요.
잠깐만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왜 이렇게 많이 넣어요?
그럼요.
다르구나.
와, 냄새.
근데 색깔이 좀
헐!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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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
<laughs> 헐! 꽁! <laughs> 있었어.
근데 치즈 감자전 하자고 하지 않았어요?
하나는 감자전, 하나는 치즈 감자전. 어떻게 뒤집지 이거?
제가 해줄까요?
네.
좋아요. 왜 뒤로 가세요?
누가 닦아주나요? 흐름.
쉽지 않네요.
잘 가요 내 사랑.
내 감자전!
제가 부침가루를 안 넣어서 이렇습니다.
현씨 진짜 좀 실망이네요.
아, 왜 그러냐면 부침가루 넣으면 이렇게 안, 안 부서져요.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와, 진짜 이거 백종원 선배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?
아, 저는 식당이 아니니까 <laughs> 괜찮습니다. 맛은, 맛은 맛있어요.
저는 안 먹습니다 이거.
이게 과정을 안 보시는 게 나아요.
조심해, 막 튄다. 잠깐만 눈 감아주세요. 야, 근데 피자 보고 싶은데 다 됐거든?
다 됐네?
응. 우리 이거는 이거는 포기하자. 여러분, 이게 바로 떠먹는 치즈입니다. <laughs>
부침가루를 넣는 이유가 있었어.
어, 근데 감자가 여기 우리 생각했던 대로 이렇게 딱 익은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
이미 익혀놨잖아요, 저희가 삶아서.
아니, 이게 좀 바삭바삭해야 되는 느낌인데 이게 오븐이 아니라서 바삭한 모습이 아닌데? 근데 이게 오븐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야. 그래도 맛있다. 감자가 맛있으니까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.
네. 어디 저도 한 개.
어?
어? 뚜뚜루뚜. 어? 너는 어둠 속으로.
근데 이게 이것도 맛있어.
맞아요.
맛이 없을 수 없어. 음.
근데 제가 부침가루를 넣고 제대로 했어요.
음. 이번에는 꼭 잘해주세요. 제가 할까요?
알겠어요. 어? 왠지 형 잘하실 것 같은데요?
그럼 저는 한입 감자전을 만들겠습니다.
네. 오, 좋아요.
어때요?
너무 좋아요.
그래요?
네.
그래요?
네.
뭔가 길들여지는 기분이다.
아니에요.
해볼게 그럼. 기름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.
음.
그러면 절어져 버리거든요.
음흠.
그래도 조금만 더 넣을게요.
음흠.
저는 한입 감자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이거 후라이팬 많이 화났는데요? <laughs> 아, 근데 맛있겠다.
어? 좀 너무.
오, 소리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. 아!
<laughs> 어? 이거 약간 그 떡갈비 같아요.
떡갈비, 떡갈비, 떡갈비. 근데 원래 이렇게 빨리 익어요? 아니 빨리 타요? 아까 센 불로 하라고 했던 엔피아 누구예요?
빨리 타죠.
도대체 왜 자꾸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호떡 비주얼이 나오나요?
부침가루를.
야, 이왕 이렇게 된 거 노선을 바꾸자. 안에 설탕을 넣어 빨리.
호떡! 감자 호떡!
이거 제가 기억하기엔 그 이마트에 파는 녹차 호떡 그 분말가루로 만드는 그거 같은데요?
고명, 고명.
여러분, 제가 감자 호떡
좋아요.
이번에 여러분들 말대로, 우리 엔피아들 말대로 너무 오랫동안 센 불로 하지 않고,
응? 응? 응.
설탕 어딨지?
설탕 없어요?
설탕 없어요? 설탕이 없는 관계로 호떡을 못하겠네요.
아, 잘 먹었다.
이번 제대로 했네.
아. 음, 음.
딱 숙소에서 먹던 그 맛이야. 성공!
성공!